안녕하세요. 안남숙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 인사동에 전시 한번 가보실까요? 서울에 도착했어요. 하늘이 흐리죠? 예, 비가 내리네요. 여기는 서울역입니다. 택시를 탔어요. 인사 아트 프라자.
인사 아트 프라자.
갤러리 이름이 인사 아트 프라자.
아, 있네, 인사. 일 번. 이거 또 가는 동이네.
어? 왜 관훈동이래? 인사동인데? 인사동 안에 있거든요. 인사동이랑 관훈동은 다른 거 아니에요?
네, 인사동이죠, 그러면.
네, 무사히 인사동에 도착했습니다. 매미 소리가 아, 정말 좋아요. 안녕 인사동. <laughs> 와, 이게 쌈지 마을이다, 쌈지. 네, 전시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두리번 두리번. 네, 여긴가요? 다 온 것 같은데요. 네, 찾았어요. 보이시나요? 이십일 세기 한국화전 인사아트 프라자 이 층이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네, 인사아트 프라자 전시장에 왔는데요. 지금 서울 팬들이 많이 오셨어요. 예, 그중에 <laughs> 얼굴 찍히기 싫어하시니까, 예, 여기 모자만 꼭지만.
잘했. 자랑 좀 해.
자랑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 거기 가서 동네방네.
앞에 보이는 그림이 저의 작품입니다. 제삼십구 회 대한민국 미술대전의 특선수상작 전시했습니다. 많은 작가분들의 훌륭한 작품들이 전시장 가득합니다. 비디오다 이거. <laughs> 비디오 찍힌 김에 한 말씀 하세요. <laughs> 오늘 전시회 와보신 소감 한 말씀.
아니, 저기 안화백님 전시회 저희 축하드리고요. 또 수상도 시간이 지났지만 축하드립니다.
네.
와서 보니까 너무 좋네요.
네.
화이팅.
네.
예.
멋진 작품들 화이팅!
예.
네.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들고 하면 돼.
아, 네네. 잠깐만요. 작품 앞에서 즐거운 포토타임입니다.
자, 중국 남학생이죠?
좀 보세요. 이거는 네, 뭐라고 할까요? 화이팅! 감사.
안남숙 화이팅!
같이 해요. 시작.
안남숙
안남숙 화이팅! 전시장이니까 목소리를 작게. 자, 여기서 어, 뒤에 배경도 나오고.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스마일. 찰칵. 와.
송전.
네네.
송전 이흥남 화백님, 저희 안남숙 티비 유튜브에 어, 백작스토리 출연도 하셨죠.
저희 그림 앞에서 사진 찍겠습니다. 영상이에요.
양성모 한국미협 이사장님, 서울 팬들과 함께 사진 촬영.
웃어보세요. 어? 이 동영상이다. <laughs> 예, 영상에서 캡처 뜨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독도에서 그림 퍼포먼스 함께했던 이승근 화백님 정말 반가웠습니다. 많은 화단의 선배님들 함께해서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어, 이십일 세기 한국화는 어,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름이 알려지고 제일 유명하신 선생님, 원로 선생님들이 모여서 어, 이룬 어, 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작품도 어, 이십 호에서 오십 호로 조금 작품 수가 어, 오십삼 점. 저는 이번에 어, 우리나라의 벽화의 어, 하나로 청룡도를 그렸습니다.
예, 이십일 세기, 이십일 세기 회원 매원 김희자라고 합니다. 예, 제 그림은 예, 많이 눈이 있습니다. 예, 요즘에 예, 시대적인 여러 상황이 있어서 제가 진실을 덮고 가는 그런 사태를 보고 진실의 눈이라는 이름하에 예, 진실은 스스로 밝혀지고 예, 그런다는 주제로 그렸습니다.
네. 아, 진실의 네.
<laughs>
우리 김희자 작가님. 인사아트 갤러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이거 한국화에 제가 함께 합류하게 된 게 너무나 영광이고요. 정말 어, 진심을 다해서 함께 예, 작품 활동한 거에 대해서 어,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천 회장님은 너무 바쁘셔서 인터뷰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특별히 시간을 내어서 전시장을 찾아주신 분들과는 어, 작품에 대해서 한 점 한 점 빼놓지 않고 함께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는 거는 간단할지 몰라도 예, 작가님들이 얼마나 작품 한 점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예, 노고가 많았습니까?
작가님 소개도 드리고 작품 소개도 하고 그렇게 서울 팬들에게 유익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오랜만에 인사동에 나왔습니다. <laughs> 여러 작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전시회를 하고 있어서 어, 유명한 작가님의 그림을 예, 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우리 안남숙 어, 화가님의 그림을 보니까 어, 너무 이렇게 대단한 작품이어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어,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특선을 하신 작품을 또 와서 보, 보게 되니까 또한 기쁘고요. 또 이렇게 팜플렛을 보니까 또 팜플렛은 또 청산이라고 그래서 또 다른 작품이 있어서 우리 오신 에, 또 그 미술 애호가님들한테는 두 배의 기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많이들 찾아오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무척 행복합니다. 아, 안남숙 화가님 화이팅!
전시장의 인파가 조금 빠져나가고 조용해졌을 무렵에 어, 저의 안남숙 티비의 후작 스토리로 출연하실 분을 모시고 라이브 드로잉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어, 경기도 주택도시공사 본부장님 오셨습니다. 작품에 굉장히 흡족해 하셨고요. 예, 한 점 더 그렸습니다. 촬영해 주신 십육만 유튜브 안중규 오라버니 감사드려요.
시작! 안남숙 티비 화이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뒤풀이 식사 함께 했습니다. 선배 작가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우, 밖에 나오니까 비가 훨씬 더 많이 내리고 있었어요. 예, 서울 팬들의 만류에 의해서 어, 대구 가는 차표를 좀 미루고요. 다 함께 좋은 자리 가졌습니다. 부딪혀라 짜릿하게. 그리고 두 분의 가이드를 받으면서 서울역에 도착, 좌청룡 우백호 끝까지 가이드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서울 전시장 투어 어땠나요? 대구에 잘 도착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